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이 슬로건 아마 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광고입니다. 아, 우리나라의 칼라티비가 처음 시작이 되던 팔십 년대 초, 그때 현 엘지전자의 전신이었던 금성사에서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라는 슬로건을 내면서 금성 하이테크 칼라티비를 내면서, 제가 기억하는 모델은 최진실이었는데 아무리 그 모델을 찾아도 없고 여기 등장하는 사람은 누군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무튼 그때 당시만 해도 가전제품의 선두주자였고 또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정말 지금도 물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한번 가전제품을 사면 그게 십 년 정도 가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런데 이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라고 하는 이 슬로건이 이 가전제품만 아니라 어, 요즘에도 어, 아스피린과 같은 그런 의약업계, 그리고 심지어는 어, 성형외과, 부동산 업계에서도 아직 이 슬로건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거겠죠. 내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어떤 인생을 살아갈 건가, 어떤 인생의 진로를 결정하는 것. 그거는 정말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이 아니라 평생을 좌우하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내 신앙의 어떤 결정적인 것들을 어, 선택해야 하는 경우, 내 신앙의 어떤 어, 여부를 어, 판단짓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선택해야 할 때, 그때는 만약 잘못된 선택을 했다 그러면은 돌이킬 수 없는 후회, 그리고 그 영향력이 정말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이때 하는 이 선택, 이때 하는 이 결정은 충분한 고민과 함께, 충분한 기도와 함께 그렇게 결정을 해야 할 겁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는 우리가 신속하게 결정을 내려서 처리해야 할 일도 있지만은 이 인생의 진로 문제나 아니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신앙과 관련된 문제, 이거는 절대로 조급해서도 안 되는 거고, 그 문제 앞에서 결정권 앞에서 어떤 긴장감을 가져도 안 되는 거고, 충분한 고민과 고려 끝에 선택을 해야, 그래야 후회함이 없는, 또 어떤 잘못된 영향력이 없는 그런 선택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으로 내려가겠다라고 하는 선택을 해요.
선택의 갈림길에 놓였을 때 그는 충분히 고려해보지 않고 그냥 블레셋에 내려가겠다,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 잘못된 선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읽은 본문 칠 절에 보면은 이 블레셋에서 일 년 사 개월을 그가 살게 됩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도피 생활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이방의 나라에서 머물러 살게 된다는 거죠. 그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아주 오랫동안 영향을 미치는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십팔 장에서 우리가 읽으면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는데 다윗 보고 너 나하고 연합해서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하자라고 합니다. 자칫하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자기 나라를 공격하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다는 거죠. 잘못된 선택. 이게 상상 외로 큰 어려움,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후회, 이런 일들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는 무엇보다도 이게 신앙적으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굉장히 비참한 그런 결과를 가져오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기도하고 충분히 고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을 쌓았습니까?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부터 사울의 군대 장관이 되었을 때 많은 전쟁에 나가서 승승장구하면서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지만 다윗은 만만이다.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을 만큼 그렇게 애를 써왔는데, 만약 블레셋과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했다. 그러면 다윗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는 그런 실수를 범하게 되죠. 아주 치명적인 실수. 그래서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 이 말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정말 피해갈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선택의 갈림길에 놓이는 것. 이때는 조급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어떤 긴장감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할 필요도 없고 정말 충분한 고민 끝에 만약 잘못된 선택을 하면 너무나 많은 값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그 결정에 있어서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편하게 지내자, 대충 살자, 급한데 우선 아무거나 선택해보자. 이렇게 되는 경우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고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선택이라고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의 선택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되는지, 그 선택의 원리, 선택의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볼 텐데, 다윗이 그럼 왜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는가? 그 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배경, 이유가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그러면 사울도 나를 찾는 것을 단념하고 그럼 나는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겠다라고 생각한 거죠. 좀 전 이십육 장까지만 해도 사울은 다윗 앞에서 그랬습니다. 내가 참 어리석은 일을 했고 내가 대단히 잘못했다. 그래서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했어요. 그런데 이십칠 장 넘어오자마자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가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아 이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 사이는 약간의 어떤 시간적 공백이 있었겠죠. 어쨌든 사울은 또다시 자신이 했던 그 맹세를 깨고 다윗을 잡으러 다녔다는 겁니다. 이때 다윗이 잘못된 선택을 하는데 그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첫 번째 이유가 뭐냐? 내가 생각하기를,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자기 마음의 생각, 이 자기 마음의 생각을 따른 거예요. 아둘람 굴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겠다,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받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안에 있을 때는 다윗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를 가졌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이 자신의 어떤 행동과 생각을 계속 지배해 왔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마음이 이끄는 그 생각들을 붙잡으니까 도망가야 되겠다. 블레셋으로 도망가야 되겠다. 왜? 그 마음은 감정이 주는 생각, 두려움이 주는 생각, 그 상황이 주는 생각들로 내려진 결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삼십 장에 가면은 비로소 그가 다윗이 그때 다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묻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이 선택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결정해야 될 때 아주 경계해야 되는 것, 아니 반드시 경계해야 되는 것. 내 생각, 내 감정, 그리고 어떤 상황에 이끌려서 올려, 밀려오는 그 생각들.
절대로 우리는 생각을 따라가서는 안 돼요. 생각을 쫓으면 안 된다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그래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지. 자기 생각 그리고 그 상황에서 오는 이 두려움들, 감정들 이런 것들을 따라 결정하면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 그리고 너무나 많은 값을 치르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다윗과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서 다윗과 같은 결정을 합니다. 그 마음이 기우는 대로, 그 생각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결정을 해버려요. 그럼 이 경우가 왜 힘드냐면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제 마음에 나는 도망을 가야 되라고 결정을 내렸어요. 그러면 이 결정을 내리고 난 후에는 아무리 기도해 보세요. 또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봐요. 그 말씀과 그 기도가 내 이 결정을 바꾸는데 별로 큰 영향력을 주지 않습니다. 이미 마음에 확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서에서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마음에 어떤 뜻이 서기 이전에, 이 생각이 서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그걸 붙잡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는데 어떤 사람을 인도하냐? 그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람, 그 뜻 앞에서 생각들을 굽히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끌어 가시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 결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의 삶은 모든 것들이 어떤 것들을 결정하는 것마다 어쩌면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다윗은 왜 이런 잘못된 결정을 했냐? 다윗은 굉장히 지금 비관적인 생각에 사로잡혔어요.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나를 다시 찾다가 단념하면 내가 그때 그 손에서 벗어나겠다. 사울은, 아, 다윗은 이대로 있다가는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잡혀서 망한다. 이런 생각, 내가 사울의 손에 죽게 될 거다. 이런 비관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물론 그 상황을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초조하고 또 그 세월이 얼마예요. 벌써 칠 년이 넘는 그런 세월을 그가 도망을 다니고 이랬으니 충분히 상황적으로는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요. 그래서 모든 상황보다도 그 모든 일들 앞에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 상황들을 보고 믿음의 눈으로 어떤 일들을 결정할 수 있어야 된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게 되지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않는 이상 아무것도 못해. 그냥 비관적이게 되고 사울에게 망할 것 같다. 그런 생각에 지배를 당하면서 다윗을 보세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붙들려 있을 때는 어땠는가? 그는 단 한 번도 내가 사울에게 죽을 것 같다 이런 생각 안 했어요. 오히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왔, 왔어도 자기가 사울을 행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라. 나는 저 사울 때문에 죽을 것 같다, 망할 것 같다, 이런 비관적인 생각을 안 했다고요. 그러니까 사울도 다윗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는 반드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상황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말씀, 비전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을 때에 그는 비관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인생의 내리막길을 선택하고 걸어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을 때 또 한 가지 정말 경계해야 될 것. 자기 생각뿐만 아니라 이 부정적인 생각들, 비관적인 생각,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밀려오는 이 비관적인 생각들, 거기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 이 생각들이 우리를 참 무능하게 만듭니다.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 웬만큼 기도하지 않으면 벗어나기 어려워요. 끊임없는 두려움과 끊임없는 염려와, 그래서 자칫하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거나 하나님의 비전을 붙잡고 이랬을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다윗처럼 오히려 그때도 자기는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해하는 그 다윗 사울을 향하여 여호와께서 저를 치시리라. 어떻게 하나님 일하실지는 모르지만 뭐 전쟁에서 죽을지 아니면은 병들어 죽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는 그를 하나님께서 막으실 거다. 그런 당당함이 있었는데 비관적인 생각에 사로잡히니까 내가 사울의 손에 죽을 것 같다. 그러면서 도망가자 라고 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 반복된 실패. 이 반복된 실패의 늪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보세요. 아니 어떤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나 어떤 상황에 딱 직면하면은 그거를 극복했을 때는 괜찮은데 극복하지 못한 그런 문제에 딱 부딪히면 분명히 우리는 예전에 했던 그 행동을 먼저 해요. 예전에 했던 그 생각을 먼저 해요. 예전에 그 행동을 했기 때문에 무너졌었는데 또다시 그 행동을 해요. 그 생각 때문에 한번 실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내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어떤 문제에 딱 맞닥뜨리면 다시 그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행동을 나도 모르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반복된 실패, 그거 우리가 극복하지 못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그 굴레 속에서 빠져 살게 된다. 그런 실패에 넘어지면 굉장히 큰 고통을 받습니다. 다윗이 그랬거든요. 다윗은 지금 블레셋에 내려가는 게 좋겠다. 이 자기 판단, 자기 결정이 자기는 최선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최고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런데 이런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언제 한번 봤어요. 이십삼 장에 가면은 다윗이 아둘람 굴에 사백 명이 함께 몰려오자 그 다음 어떤 결정을 내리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부모님을 모시고 모압 미스베로 내려갑니다. 거기 가 있는 게 좋겠다. 거기 가 있는 게 살 수 있는 길이다. 그리고 이방의 땅으로 모압으로 내려가요. 그게 최선이라는 거죠. 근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돌아오게 합니까? 갓 선지자를 보내서 너 여기 있으면 안 된다. 유다 땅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다시 다시 유다 땅 헤렛 수풀로 올라오게 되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이스라엘 땅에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돼요. 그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 거기서 연단받고 거기서 문제를 해결하고 거기서 버텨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붙잡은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 하나님께서 내게 비전을 주셔서 그 비전을 붙잡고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연단을 받아가면서 문제를 극복해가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여기서 벗어나는 순간 그 사람은 더 이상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 어려움을 한번 겪어봤거든요. 너 여기 있으면 안 된다. 너는 유다 땅, 이스라엘 땅에 서 있어야 되는 사람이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자 블레셋으로 내려가죠. 이게 최선이다. 하나님은 항상 비전을 붙잡고 그 비전을, 비전의 자리에서 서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연단을 하더라도 그 사람을 연단하지, 비전을 포기하고 사명을 포기하고 떠난 사람들 한 번은 돌아오라고 하겠죠. 모압에 내려갔을 때 너 유다 땅으로 가 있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두 번째 돌아오게 할 때 그 반복된 실패를 계속하면서 비전의 자리에 떠나 있을 때 그때는 굉장히 큰 고통. 다윗이 지금 어떤 어려움을 겪습니까? 거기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그 수많은 어려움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또 구체적으로 나누겠지만 무엇보다 주-, 중요한 거기서 돌아오기 위해서 그는 이스라엘을 대적해야 되는 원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반복된 실패, 나를 계속 문제를 만났을 때마다 극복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내게 실패를 하게 만들었던 그 행동으로 나를 이끄는 이 생각들, 실수를 되풀이하게 만드는 그 반복된 실패, 이걸 우리가 극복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그 인도하심 속에 그 보호하심 속에 있어요. 때문에 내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거기에 있어서 흔들렸으면 안 돼요.
아무리 힘든 상황이 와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들이 무너지면 우리는 다 무너진다. 내게 두려움의 감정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내 부정적인 생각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것 하나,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 그 마음 하나는 그 어떤 순간에도 두려움보다 더 강해야 되고 부정적인 생각보다 더 강해야 된다. 그래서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을 때 감정에 사로잡히거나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히는 자. 그래서 언제나 믿음의 결정을 할 수 있는 자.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끝까지 우리가 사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이 비전의 자리에서 연단받는 것도 이 자리에서 받게 하시고 많은 훈련 가운데서 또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이 자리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끝까지 비전을 붙잡는 사람, 끝까지 말씀을, 말씀 앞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우리 언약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감정 때문에 결정하고 그래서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많은 값을 치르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전 앞에 사로잡혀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언약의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말씀 앞에 사로잡혀 있기를 소망하는 우리 언약의 성도들, 저들의 모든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